그리고 내가 마켓에 한 번 더 들려야 돼.
응. 응. 마켓은 또 왜 가?
아니, 그래도 멀리서 오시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뭐 반찬 하나를 만들어야 돼.
응. 자기가?
어,
아니 자기가 반도 하나 못 때우면서 반찬을 만든다고?
부대찌개.
<laughs> 이야, 진짜. 아니 부대찌개 자기가 한 번도 해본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하려고.
아, 이론으로 대충 가르쳐 주고 또 내가 눈으로 봐온 게 있으니까 또.
아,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빠가 알아서 한다는 거지?
그렇지. 어.
알았어, 자기가 알아서 해.
다음 목적지는 마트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장 보러 왔어요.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가만있어 봐. 이게 상추는 필요 없겠지?
나는 모르지. 아빠가 지금 한다고 하니까. 아니 부대찌개인데 야채를 넣나 보자?
이번엔 제대로 찾았네요. 부대찌개 꽃, 햄 폭풍 구매.
치즈가 어디에 있어요?
오, 근데 치즈를 찾으러 가네. 오,
아, 여기 있구나.
치즈까지 구매 완료.
아이고, 다 됐네.
그렇게만 해. 와, 세상에. 시장을 처음 보네, 처음 봐, 우리 김학래 씨가. 자, 자기 여기 봐봐. 기념 한번 찍어놓을게. 자기야. 자, 하나, 둘. <laughs>
이거 버려.
야, 진짜 이거 기억해야 되겠다. 야, 김학래 장하다, 장해.
안녕히 계세요.
시장을 처음 와서 계산을 하다니 장하다.
아, 부대찌개 그릇은 어느 거 써?
아니, 자기가 그거 다 알아서 해야지.
캠핑 가서 왜 어디에 있어?
그러니까 아빠가 찾아봐.
아내와 달리 느긋한 남편. 요리조리 냄비 행방을 찾아보는데요. 김학래 씨, 오늘 안에 찾을 수는 있는 거죠?
아니, 거기가 냄비가 있어? 나 왜 이렇게 웃겨?
그냥 이걸로 써야 되겠다, 이거.
뭐 편한 대로 해.
시작부터 영 불안불안한 김학래 부대찌개.
청양고추 하나 넣자, 매콤하게. 왜 서 있어? 나만 쳐다보고?
아니, 부대찌개 재료 어딨지?
자기가 아까 샀잖아. 어디다 놨어? 시장 봤잖아, 자기가.
글쎄, 그 시장 본 거가 어디 있냐 이거지.
저기 아까 현관 앞에 놨잖아, 아빠가. 아, 이거.
아내 찬스로 겨우 찾은 재료들.
아까 이거 육수인가 뭐가 있지 않았어?
내가 끓인 육수로 그냥 해놔. 김치 줄게?
김치 여기 있어. 마늘 여기 있어. 이거 넣고 저 김치 넣고 끓여 아무거나. 저 햄을 다 쓸어야 돼 아빠가. 앞치마 줄게 자기 앞치마. 잘 어울리네 자기가.
아휴, 소시지 썰기도 느릿느릿.
아, 이 김치찌개를 꼭.
어우 무서워 손 잘리겠다. 조심해 자기. 어우 세상에나. <laughs> 나도 너무 웃음이 나서 못하겠어.
아니, 부대찌개.
세상에.
손이 차가워가지고.
아빠 자기 난 맨날 그런 거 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고마워해라 여보 나한테.
김치탕인지 부대찌개인지 아직은 헷갈리는 비주얼.